하지만 부럽다. 부럽다. 옥동이가 이 세상에서 조금씩 사라진다니 너무 마음이 아프군요. 부러우면서도 마음 한켠이 이 세상에서 조금씩 사라진다는 게 굉장히 마음이 뭔가 뭔가이군요. 항상 푸짐하게 있어야 <laughs> 되는데 조금씩 사라지는 옥봉이, 소멸돼가는 옥봉이. 입맛이 너무 좋아서 큰일인데 나는 어떡하지? 어떠, 어떠? 어떡하지? 어디로 가요? 우리 팀이 재밌게 하면서 가운데로 가자, 가운데로. 친구, 친구, 친구들아, 가운데로 가자요. 어떻게 생각하는데 가운데로 가자요. 담이 많아서 한 턴 버틸 수 있지 않을까요? 차를 이렇게 잘 주차해 놓으면. 그리고 털렸다. 안 먹은 것 같은데? 먹어도 되는 것일까요? 내 차 어디 갔냐? 야, 이거 저 두 명밖에 못하는 차잖아, 어차피. 아닌가? 아, 아니네. 저 빨개 빨개갖고 다 비슷한 줄. 뒤통수, 뒤통수 쟤네 서- 있을 리 없으니까 괜찮지 않을까? 그. 야, 너 죽으면 안 돼.
안 돼!
죽여라. 죽여도 된다. 넌 그럴 자격이 있다. 어? 에?
살 수 있을까? 근데 자기장이 너무 빠르게 오는데? 사페이지 살릴 수 있나요?
예?
이거 자기장 모드 있어서 괜찮을 것 같은데. 야, 차소리 너무, 너무 잘 되는 거 아니야? 야, 차소리 너무, <laughs> 너무 잘 산다, 차소리. 어, 근데 여기가 자리가 뒤가 휑해갖고, 차로 뒤에 자리 잡으면 좀 곤란하겠다. 그쵸? 근데 없을 것 같긴 해. 다 저쪽 산 쪽에 있는 것 같아.
죽으면 안 돼. 아, 아쉽다. 다들 어디 있는 거야?
야호!
예.
야호!
좋아.
긴옥이 우승 개 잘했다. 진짜 죽은 거 살려서 하드 캐리.
그러게. 산 것도 다행이고 진짜 잘했어요. 보급총도 이렇게 먹어서 끝까지 간 거 진짜 별로 없었는데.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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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좋아. 너무 좋아. 피오건 거의 뭐 너무 편한데? 사기총이 맞나봐요, 진짜. 흔들림이 없음. 좋아요!